김밥 옆구리 터졌네요.
Good. 맛있어.
아이고, 단무지가 그냥 쏙 빠졌네요. 눈이 다 녹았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면 잘 안 돼.
조리 좀 할 수 있어?
안 돼. 썰어서 먹는 거.
조심. 조심, 조심. 와, 엄청 푸짐하게 집어넣네요. 반 잘라주세요. 김밥이 왔어요. 텍사스 눈이 다 녹고 김밥을 만들어 먹어요. 이쁘게도 자르셨네요. 소리는
만들어놔. 이따가 또 니네 먹게. 이따가 먹을 거.
Bird. 걔 똑같은 애 왔는데? 얘가 똑같은 거 왔어.
만들어.
헐, 뻥.
Yeah?
이리 와.
Okay.
아빠랑 한 입 먹는 거 찍어.
Oh, hi.
음.
그래서 마지막 한 줄이 먹어.
I gotta go find her. Is she in the garage?
뭐 먹어? 응? 아우, 제일 맛있는 파트. 꼬랑지.
안 잘라서 먹었어, 계속?
응? 응. 최고.
안녕하세요. 먼저 제 영상을 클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 영상은 주로 미국 텍사스주에서 trucking을 하고 있는 trucker의 일상을 담고 있는데요. Trucking에 대해서 세밀하게 설명을 드리는 영상은 담지 않았지만 편안하게 저의 일상을 일하면서 이것저것 담아 지금까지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에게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저의 trucking 경력과 미국에서 어떻게 trucking을 시작했으며 또 어떻게 하는 것이 이 trucking을 잘 해 나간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5년이란 시간을 미국 major trucking company에서 회사에서 회사 트럭으로 일을 하면서 경력을 충분히 쌓아 나갔어요. 2005년 제가 이 25살 때 시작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엔 이 트럭들이 auto transmission이 없었을 때라 처음에는 트럭 운전을 하면서 꽤 애를 많이 먹어가면서 배워야 했습니다. 길을 잘못 들면은 진땀을 흘려가며 또 기아가 들어가지 않아 참 운행을 천천히 할 때는 이 지나가던 차들이 빵빵거리는 소리를 들어가면서 손가락질을 받아가면서 그렇게 trucking을 시작을 했었고요. 그 당시에는 누가 빵빵거리고 손가락질을 하면은 제가 트럭 운전을 하면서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아지고 참 작아지고 화를 너무 잘 냈고 참 힘들었어요. 누가 이제 저의 운전에 대한 것들을 기분 나빠하고 그런 식으로 특히 이제 남의 나라 와서 다른 인종들이 저를 우습게 쳐다보거나 그럴 때 굉장히 그 열등감이 제가 심해서 되게 그것 때문에 처음에 많이 힘이 들고 자존심도 많이 상하고 그랬어요. Truck stop에서 제가 이제 어린 동양인이기 때문에 truck stop에서 이제 샤워도 하고 밥도 먹고 이제 얼쩡거리면 정말 영화에서나 나올 듯한 덩치 크고 수염 푸짐한 미국 본토 trucker들이 저를 굉장히 신기하게 쳐다보면서 뭐 그럴 때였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한국인의 trucker분들이 굉장히 없었고 아마 그 당시에도 하셨던 분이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요즘처럼 truck stop에서 가끔 종종 만나는 그런 일들은 없었거든요, 그 당시엔. 암튼 이 큰 미 대륙을 이 먼 길을 오고 가면서 참 외롭고 쓸쓸한 날도 많았죠. 혼자 일을 한 거기 때문에 혼자 일하고 먹고 자고 이런 생활들을 반복하면서 오로지 이 trucking은 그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것을 제가 알면서 참 제 자신을 많이 돌아보고 또 이전에 있었던 많은 일들도 또 되뇌이면서 용서할 사람들 용서하고 또 제가 좀 못 느꼈던 것들도 많이 제가 배워가면서 이 trucking을 했었죠. 처음에 회사 밑에서 물건을 받아가지고 일을 했기 때문에 dispatcher가 주는 물건을 닥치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뭐 그러다 보니까 먹을 시간에 먹지 못하고 씻고 싶을 때 씻지도 못하고 자고 싶을 때 자지도 못하고 그렇게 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다행히도 젊은 나이에 시작을 제가 해서 몸이 잘 버텨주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열심히 뛰어도 돈은 많이 만질 수가 없었거든요. 왜냐면 마일당 27센트에서 많이 받아봤자 37센트가 전부였고 정말 많이 돈을 벌려면은 정말 먼 거리를 달려야 했고 dispatcher하고도 참 많이 싸웠어요. 왜냐면 집을 떠나서 2, 3주씩 이제 일을 나오게 되면 되도록이면 돈을 많이 벌어가야 되는데 뭐 물건도 정말 시원치 않는 물건 주면서 또 물건도 cancel되고 열심히 물건을 또 받으러 갔는 데에서 서너 시간 뭐 6시간 하루 종일 물건을 내리고 내리는데 시간 다 보내고 받는 시간에 시간 다 보내면은 사실 그러면 또 운전할 수 있는 시간이 그만큼 버리는 거거든요. 그럼 더 멀리 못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dispatcher하고도 많이 좀 얘기를 하면서 좀 좋은 물건 좀 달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좋은 물건을 받아서 돈을 많이 버는 드라이버는 따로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래서 뭐 시작한 지 별로 안 됐고 했기 때문에 없지 않아 저는 그래요. 뭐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만 인종차별이 아직 미국에서 군데군데 구석구석 그렇게 인종차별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또 동양인이고 해서 인종차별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더 열받아서 막 싸우기도 하고 처음엔 그랬죠. 뭣도 모르고. 근데 그 당시에 그 강남스타일이 한창 이 미국에서 대박 터질 때였거든요. 이 말춤으로. 싸이가 한국 사람이라는 걸, 코리안이라는 거를 dispatcher들하고 뭐 이 미국 전체가 난리가 났잖아요. 싸이 강남스타일 말춤이. 그래서 아, 때는 이때다. 내가 한국 사람이니까 좀 어필 좀 해야 되겠다 해서 dispatcher들한테 굉장히 제가 그 찬스를 제가 잘 이용을 해서 막 되게 나이스하게 하고 막 말춤도 춰주고, 그래 나 한국 사람이다. 한국 과자 좀 먹어라 이놈의 새끼들. 그래서 과자 막 뿌려주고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99년도에 잠깐 힙합 가수로 활동했던 그 뮤직비디오도 유튜브에 있어서 야 나도 가수였어 그러면서 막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dispatcher 애들하고 또 그 회사에 소문이 나가지고 제가 약간 좀 뭐라고 할까, 유명세는 아니지만 유명세를 좀 타면서 저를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 물건 받으면서 생각하는 게, 아, 이 미국 생활은 참 지혜롭게 소수민족일수록 더 이 미국에서 더 겸손하고 그래도 서비스 우리 회사에서 소문이 난 거예요. 제 코리안인데 강남스타일 춤 잘 춘다. 한번 춰보라고 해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가는 데마다 뭐 말춤 추고요. 제가 막 말춤 추면서 막 한국 과자 뿌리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는 그 다음으로 뭐 물건 좀 괜찮은 거 줄 수 있니? 물어보면은 예, 잘 주고 그랬어요. 아주 좋은 꿀짐 같은 거 줘서 그 이후로 회사 생활 아주 편하게 했습니다. Thank you, 싸이. 그리고 강남스타일 말춤은 저를 그 당시에 살렸어요.
왜?